나는 직업에 귀천이 없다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나는 나를 귀히 여기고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몸뚱아리를 그냥 놀게 하지 않는다. 왜? 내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이 직업을 가지고 있는 거는 나의 직업의 신성시함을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음, 학교 때 보면 우리 혹시 그 저기 뭐 직, 직 저기 직성검사 안 해요? 하죠? 그 직성검사 하면은 본인의 이제 뭐 예를 들어 이과, 문과, 공과 나올 거고, 그러면 요 사람은 향후 어떤 직업관을 가지겠다. 그 뭐 우리 같이 뭐 점쟁이 아니라도 <laughs> 나올 건데요. 보면. 근데 거기에서 아마 백수라는 직업은 없을걸요. 제가 알기로는요. 이거는 뭐냐면 어, 하늘이 우리에게 이 세상에 오게 할 때는요, 그 사람에게 이 세상에서 필요한 걸 가지고 다 재주를 가지고 내려왔거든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처럼 정말 이 사람들에게, 인간에게는 그 사람이 쓸 수 있는 그 기운을 다 몸에 다 숨겨놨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이 사람들에게 뭐 젓가락 만드는 사람이 있듯이 이쑤시개 만드는 사람이 있고 목걸이 만드는 사람이 있듯이 또 그 사람에게 가죽끈을 만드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게 그 사람들에게 사주에 숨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사주를 보면, 아, 이 사람은 가만히 앉아있는 업을 못하겠다. 그러면 이 사람은 업을 가, 갖더라도 동서남북을 움직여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 보고 그냥 화이트 칼라처럼 앉아있으라 이 소리는 못하거든요. 그러면 학교 쪽에 본인들이 이래 보시면, 아, 얘는 뭐 체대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직업관을 갖더라도 조금 앉아서 하는 직업보다는 외방 필드로 또 좀 뛰어가는 이런 거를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영업도 요즘은 그렇잖아요. 뭐 영업이라서 요즘은 전부 다 뭐, 뭐 블루칼라다라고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영업직으로 가도 이 사람이 좀 퀄리티 있게 가는 사람들 또한 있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늘이, 하늘께서 우리가 이름 없는 풀을 내리지 않았고요. 하늘이 녹없는 사람을 내리지 않았다 이래 보는 거거든요. 직업을 가지지 않는다라는 거는 본인 스스로가 내가 거기에 길들여져 있지 않나라고 보는 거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그냥 좀 편하고 아무 일 안 하고 있는 게 편하지 않아요. 우리가 뭐 이렇게 아침이 되면 우리가 농부님들 보세요. 새벽에 누구 말처럼 해 뜨기 전에 일어나서 밭에 가서 논에 가서 저렇게 또 일을 해야 되고, 아니면 농장을 하시는 분도 그렇고 과수원 하시는, 여기 오시는 분들 보니까 아침에 눈 진짜 해 뜨자마자 해와 동시에 일어나고 해가 지자마자 집에 가서 또 할 일을 그만큼 하시더라고요. 그분들은 뭐냐면 내 몸이 귀한 줄 알기 때문에 서시는 거예요.
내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내가 명이 빨리 줄어들잖아요. 우리가 동물들 키우다 보면 왜 산책을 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걔들은 그 직업이잖아요. 산책을 가는 이유는 자꾸 이렇게 바깥 세상을 보아야 그 아이들은 운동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직업이 없이 있다라는 거는 나의 모든 오장육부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거고 나의 모든 근육을 퇴화시키는 거거든요. 이거는 내가 지금 빨리 죽겠다 아니면 길게 살더라도 골골이 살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젊은 날에 어떤 경우든 자기의 직업을 반드시 가져라. 그것이 노동이 되었든, 그게 노동이면 어때요? 그게 노동이라 하더라도 나는 직업에 귀천이 없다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나는 나를 귀히 여기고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몸뚱아리를 그냥 놀게 하지 않는다. 왜? 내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이 직업을 가지고 있는 거는 나의 직업의 신성시함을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직업관에서만큼은 이 사람들을 주어진 대로 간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보면 찬찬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보고는 연구직이나 또 아니면 사람을 상담하는 이런 식으로 가보시면 또 어떻겠습니까? 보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보면 본인들이 좀 느끼잖아요. 어, 친구간이라 하더라도 좀 찬찬한 사람이 있고 좀 언니 같은 스타일, 오빠 같은 스타일, 형 같은 스타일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을 보면 저 사람과 얘기를 하면 내가 뭔가 좀 해결책이 안 나오더라도 위안이 받아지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고, 또 이 사람들의 직업에서 이 사람은 아, 만인간을 살려야 되는 활인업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사람 보고 의사를 해라 뭐를 해라 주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거의 자기 사주에는 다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요거를 가지고 갈 때는 어떤 걸 해야 되느냐 하면, 아무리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이 사람 보고 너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법관으로 가서 만 인간들을 요렇게 제도하는 법관으로 가라 이래가 직업관이 뭐 우리가 학교 쪽에 직성검사를 해서 나왔다고 하자. 그러면 이 법관이 되기까지 이 사람은 말 그대로 피 터지게 고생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야 이 사람이 이 법관의 옷을 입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만약에 자기의 직업관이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 이 사람이 이걸 안 하고 게을리했다. 그러면 이게 백수가 되는 거예요. 직업관이 없다. 그래서 이 사람은 직업관을 열두 가지를 가진다. 여기에서 찔끔 저기에서 찔끔. 그래서 한 곳에 자중하지 못하고 직업을 가지지 못한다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자기가 옳은 직업이 없게 돼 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간혹 저희들도 사주를 보다 보면 직업으로 보면 완전 장성급이네 이래 나오거든요. 이 사주를 보면. 그런데 이 사람이 이 사주를 볼 때 기운이 뭐냐 하면 이 사람이 이렇게 가지고 갈라 그러면 이 사람한테 왔던 노력이라는 게 있을 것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노력을 했던 사람들은 보면 어떤 기분이지? 음, 왜 여름에 이렇게 사람이 진짜 이 태양열 아래에서 왜 탱탱하니 이렇게 거슬러져 있어서 탱탱하다는 기분 알아요? 요런 기분을 딱 느끼는 사람.
알이 찼다. 요런 사람. 허름한 옷을 입고 왔어도 그 사람의 눈동자와 그 사람의 기운에는 알이 차있다. 참 최선을 다해 살았겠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이 사람이 자기의 옷을 직업과 사주대로 제대로 온 사람. 요런 사람들은 자기가 이 세상에서 자기의 노력을 최대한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자기의 전문적인 직업을 찾기 위해서는 자기 그 사람이 그만큼 노력을 해야 이 직업관으로 갑니다. 아무리 사주에 내가 이렇게 사주에 뭐 판사로 가라 하든 이 사람이 아니면 뭐 우리가 음식을 만드는 사람으로 가든 사업가로 가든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고락을 겪어야 자기의 요 관을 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절대 이 사람들이 사주에 이렇게 탁 놓아져 있어요. 그냥 당신 가만히 계세요. 요거 오는 게 없다 이러거든요. 우리가 미물이라는 독수리도 어느 정도 환골탈태를 할 때는요, 자기 스스로 발톱을 뽑고 자기 스스로 모든 털을 다 뽑아요. 그리고 다시 환골탈태로 돌아서거든요. 하물며 미물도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환골탈태를 시키듯이 우리가 직업관을 가진다는 거는 업이잖아요. 이 세상의 업, 학업, 직업, 이게 뭐냐면 사업. 이거는 나의 업식과 똑같은 업이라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서 풀고 가야 되는 숙제라는 거예요. 숙제. 그게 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직업, 학업, 사업 전부 다 이래서 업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우리가 이 세상에 와서 가져야 되는 이 업은 여기에서 풀고 가라니까 사주에 숨어 있는 대로 본인들이 가려고 하면 거기에 합당한 노력은 반드시 내가 한골 탈 때만큼, 내가 발톱, 손톱은 못 빼더라도 그만큼의 노력이 되었을 때 이 사람이 가게 돼 있더라. 그래서 그 사람이 자기의 사주를 온전히 다 쓰고 다 태우고 왔을 때 이 사람은 사십구 제 안 해도 돼요. 그냥 다 태워서 활활 태워서 갔기 때문에 그냥 바로 저쪽으로 올라가지 싶어요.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